미소크랙은 구조물의 안전성에 큰 위협이 되는 요소입니다. 겉으로 잘 드러나지 않는 미소크랙은 조기에 발견하지 못하면 구조물의 갑작스러운 붕괴로 이어질 수 있어 막대한 인명피해와 경제적 손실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천구백구십사 년 성수대교 붕괴 사고의 원인 중 하나로 미소크랙이 지목된 바 있습니다. 기존의 미소크랙 검사 기술은 주로 표면적인 결함을 찾는 데 집중되어 있어 내부의 미세한 크랙을 발견하기 어려웠습니다. 또한 정확도가 높은 검사 장비는 대개 고가여서 접근성이 떨어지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국립부경대학교 김찬중 교수 연구팀은 공진점의 모드 형상 벡터와 주평면의 직교성 분석을 이용한 미소크랙 검사 장치를 개발했습니다. 이 장치는 측정 대상에 가속도 센서를 부착하고 충격을 가한 후 공진 주파수 응답을 분석하여 미소크랙의 존재를 판별합니다. 구체적인 동작 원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미소크랙이 존재하지 않는 구조물의 경우 공진 주파수 응답 그래프에서 각 공진점이 하나의 뚜렷한 피크로 나타납니다. 반면 미소크랙이 존재하는 경우에는 크랙 주변에서 응력이 집중되면서 국부적인 강성 저하가 발생하고 이로 인해 해당 공진점이 두 개의 근접한 주파수로 분리되어 나타나게 됩니다. 이때 분리된 두 공진점을 측대파 공진점이라고 합니다. 본 발명에서는 이 측대파 공진점들의 모드 형상 벡터가 서로 직교하는 특성을 이용하여 미소크랙의 존재를 판별합니다. 연구팀은 한쪽 끝이 고정된 직사각형 시편을 대상으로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시편의 각 지점에 가속도 센서를 부착하고 충격을 가한 후 주파수 응답 그래프를 분석한 결과 미소크랙이 존재하는 시편에서는 측대파 공진점이 관찰되었고 이들의 모드 형상 벡터가 서로 직교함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센서의 부착 위치와 관계없이 일관된 결과를 보여 제안된 기술의 높은 신뢰도를 입증하였습니다. 본 발명의 미소크랙 검사 장치는 교량 건축물, 항공기, 자동차 등 안전이 중요시되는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습니다. 특히 대형 구조물의 경우 기존 검사 방식으로는 미소크랙 검출에 많은 시간과 비용이 소요되었으나 본 기술을 통해 신속하고 경제적인 안전 진단이 가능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